이렇게 지금 살아있지만 때가 되면은 죽음이 눈앞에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이해했어요? 그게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잖아요. 일주일 후가 될지. 어찌됐건 우리는 죽음이라는 게 우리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거든요. 비유를 하자면 무엇이 다가오는 것처럼 똑같냐면은 죄수가 도망을 가는데 누가 쫓아오는 거하고 같냐면은 형사가 자기를 잡으러 오는 거하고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염라대왕이 자기를 잡으러 오는 거하고 같거든요. 예. 그걸 죽음의 왕이 자기를 잡으러 오는 거하고 같다. 그러면 반드시 이제 잡혀서 이 생을 멀리하고 전혀 다른 세계를 향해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삶의 조건을 뒤로 하고 이젠 우리가 지금 조건과는 전혀 다른 곳을 향해 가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유지하고 있던 이 육신을 또 놓고 가야 되고, 육신만 놔야 돼요? 가족들도 다 놓고 떠나야 되고 자기가 누리던 거 남김없이 다 놓고 떠나야 돼요. 이해했어요? 네. 그럼 이걸 자문하고 명상을 하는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죽음이 왔을 때 오늘 날짜를 해도 되고 내일 날짜를 해도 되고 일주일 후도 해도 돼요. 그걸 자문을 했을 때 자기가 누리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놓고 떠날 수 있는가 자문해봐요. 내일 가야 한다면은 모든 걸 놓고 떠날 수 있냐? 이 몸도 놓고 떠나야 되고요. 가족도 사랑하는 사람도 자기 일도 모든 것들 놓고 떠날 수 있는지 자문해봐요. 그렇게 했을 때 자기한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마음이 홀가분한지, 불안함이 일어나는지, 답답함이 일어나는지, 저항이 일어나는지. 모든 걸 놓고 떠나야 될 시점이 왔을 때 아무 미련 없이, 저항 없이, 두려움 없이, 연연함이 없이, 후회함이 없이 탁 놓고 떠날 수 있는지, 그렇게 놓는 것이 홀가분하고 유쾌하게 탁 놓아버릴 수 있는지 일단 자문해보세요. 그게 안 된다면 마음이 어떤지, 예를 들면 후회가 난다면 뭐에 대한 후회가 있는지, 아쉬움이 있다면 무엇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지, 그 다음에 마음이 불안하다면 뭐에 대해서 마음이 불안한지, 저항이 있다면 무엇에 대해서 마음이 저항하는지, 경우에 따라서는 아무 생각도 하기 싫어지고 잠이 올 수도 있어요. 그 질문을 탁 하는데 불안이나 두려움이나 슬픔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먹먹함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무 생각이 없을 수도 있고 그래요. 이 질문을 하고 가만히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럼 이거에 따라서 마음 올라오는 거에 따라서 명상을 더 해가세요. 두려움이 일어나면은 두려움에 집중을 해서 어떤 것이 그 두려운 마음을 보면서 무엇이 두렵게 하는지, 아쉬움이 있다면 아쉬움에 집중해서 무엇이 아쉽게 하는지, 불안함이 일어나면 불안함에 주의를 딱 두고 이 불안한 마음이 어디서 어떻게 해서 일어나고 있고 무엇이 불안하게 하는지, 마음이 무엇 때문에 불안한지, 회의가 일어나면 무엇 때문에 회의가 일어나는지, 후회가 일어나면 어떤 것 때문에 후회가 일어나는지, 아쉬움이 있다면 어떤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지, 이런 걸 하나하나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릴게요. 홀가분한 사람이 있죠. 아주 유쾌하고 홀가분하고 야, 야싸 좋다 뭐 이런 사람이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뭐 아싸 하는 마음이 뭐 있든지 홀가분하든지 유쾌한 마음이 딱 되는 사람은 무엇을 하냐면 이제 지금까지 살아왔던 자기 인생을 쭉 돌아보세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인생을 정리를 하는 명상을 하시라고요. 지금부터 자기가 살아왔던 걸 역으로 쭉 돌아보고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가 예를 들면은 나이에 따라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니면은 직업 따라서 인생 따라서 이렇게 자기가 살아온 과정들 있잖아요. 또 누구하고 만나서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것들 쭉 보면서 자기의 삶이 어떤 식으로 살아왔는지를 하나하나 보고 왜 그렇게 살아왔는지도 보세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보고 다 필름을 되돌려서 보시면서 살아왔던 삶을 일단 정리를 하면서, 뭐 정리하듯이 정리하냐면은 자기가 살면서 가지고 있던 물건 정리하듯이. 물건을 어떻게 정리해요?
필요 없는 거.
버릴 거 버리고.
버릴 거 다 버려야죠, 그죠?
네.
남김없이. 죽은데 뭐 필요한 게 있나요?
아무것도.
가지고 있었던 거 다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싹 정리를 해가지고 남김없이 그걸 갖다가 싹 흘려보내야죠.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자기가 살면서 잡고 있었던 거, 마음에 가지고 있었던 거, 덮어놓고 있었던 거, 이거 다 끄집어내세요.
네.
이해했나요? 그걸 낱낱이 끄집어내가지고 뭐 이제 먼지 쌓였던 것도 다 확인해보고 다 이제 싹 정리하세요. 남김없이. 이해했어요? 이걸 싹 정리하는 명상을 계속 일단 하세요. 됐죠?
예.
예. 근데 이제 앞에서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후회나 아쉬움이나 저항이나 있는 분들은 그걸 먼저 명상을 하셔야 돼요. 이해했나요? 그걸 하나하나 확인해가지고 확인해서 그것이 수용되어지고 마음이 놓여져서 홀가분해질 때까지 그것을 먼저 하는 거예요. 이해했나요?
네.
어떤 것들이 저항을 하게 하는지, 어떤 것이 죽음을, 어떤 경우는 죽음을 회피하는 사람이 있어요. 죽음 명상 탁 하고 그때부터 잠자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그럼 잠자는 사람은 마음에서 이 죽음을 직면하기 싫은 마음이 잠을 자게 만들어버려요.
이해했어요? 그러면 자기 인생에서 죽음을 회피하게 한 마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걸 확인해서 그것을 낱낱이 보세요. 그럼 이게 다 이거부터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것도 미련 없이 다 놓을 수 있는 마음이 됐을 때 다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인생 정리를 하세요. 이해했나요? 네. 근데 인생 정리를 할 때 유의해야 될 게 있어요. 정리를 해보다 보면은 고마운 사람도 있을 테고요. 미운 사람들도 있을 테고요. 원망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요. 그죠? 그러면 그 각각의 일도 후회스러운 일도 다시 또 보면 있을 테고 그걸 가까이 정리해가지고 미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미운 사람 마음에 품고 가야 되겠어요? 정리하고 가야 되겠어요? 정리를 어떻게 해야죠? 용서하고 가야지. 그렇죠? 용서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 있을 수 있냐면 자기한테 은혜를 베푼 사람도 있겠죠. 자기한테 상처 준 사람도 있을 테고. 그러면 상처 준 사람들은 다 용서하고 이제 그 사람도 뒤로 하고 떠나가야 되니까 다 놓아버리고 잡고 있던 마음들 다 풀어버리고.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에 대해서는 낱낱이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대해서 감사하다고 하고 고마웠다고 하고 그동안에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았다면 죄송하다고 하고 제가 한 번도 당신의 은혜를 몰랐다, 미안하다 하고 사죄도 하시고 이거 인생 정리를 낱낱이 하세요. 두 가지로. 이해했나요? 예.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어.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그래도 놓고 떠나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들도 놓고 잡고 있는데 그 잡고 있는 이 마음도 정리를 해야 돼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그동안에 행복했었다. 잘 이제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하고 잡고 있는 마음도 놓고 헤어져야 됩니다. 아셨죠? 근데 그 중에는 이제 가족들도 있을 테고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보세요. 아셨어요? 그 다음에 친구들도 있을 테고 이제 이런 사람들 하나하나 보면서 이 마음들을 정리하셔야 돼요. 아셨죠?